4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서 온라인, 나아가 메타버스까지 새로운 비대면 플랫폼들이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를 거치면서 이런 비대면 학습 환경 조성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남원시는 이에 발맞춰 2021년 배움 e-스튜디오를 개관했습니다. 같은 해 시범 운영을 거쳐 올해는 온라인 목공과정, 메타버스, 스마트 스토어 운영, 온라인 자격 취득 과정, 심리검사, 캘리그래피 과정 등 다양한 평생 직업교육을 배움 e-스튜디오를 통해 제작, 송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들에게 다양한 커리큘럼을 공간적 제약 없이 실시간 온라인으로 소통하는 사업이 남원시 배움 e-스튜디오 온라인 학습 플랫폼 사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꺼내주시고. 네, 저에게 온라인 학습 플랫폼이란 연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프라인 교육의 경우 장소에 대한 제약, 그리고 집에서 강의 장소까지 이동해야 되는 제약이 있어요. 하지만 온라인 학습 플랫폼의 경우에는 장소와 이동의 제약을 벗어나서 온라인으로 연결만 하면 어디서든지 강사와 수강생이 온라인에서 만나 교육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은 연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네, 강주님님이 해주신 바로바로 유연하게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다는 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laughs> 진행하고 있는 배움 e-스튜디오 그 프로그램은 저기는 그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하는 진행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그런 궁금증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바로 피드백 받을 수 있는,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는 것에서 매우 다른 이제 참여하시는 교육생들한테 호응도가 높은 것 같아요. 참여율도 좀 높은 것 같고요. 가정에서 혼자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소속되고 같이 한다는 느낌이 들도록 단체 카톡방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과제물이라든지 이런 걸 업로드 하시라고 하면 칭찬하고 지난보다 뭐 실력이 향상됐다 뭐 이런 칭찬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외롭게 온라인에서 이렇게 만나는 느낌을 좀 줄이려는 방안으로 저희 수업은 조금 더 따뜻하게 <laughs> 진행을 하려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캘리그라피는 물론이거니와 이제 평생교육을 통해서 사랑을 바탕으로 삶을 예쁘게 아름답게 디자인하고 그 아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바탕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제 이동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너무 편하고 이제 오로지 저 자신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참여하면서 은근히 그 온라인이지만 <laughs> 경쟁 심리가 발동을 해서 더 잘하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도 들고, 이런 퍼즐이나 이런 쪽으로는 조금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제가 배움으로써 아이들한테도 가르쳐 줄 수 있어서 저도 발전하는 느낌이고 아이들까지 더 잘 케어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한 배움! 남원시 평생학습 화이팅!